얼마전 입주를 시작한 도청 신도시의 첫 아파트가 하자 문제로 말썽입니다. 옥상과 주차장 곳곳이 균열투성이어서 기대를 안고 신도시로 이사한 주민들의 실망이 크다고 합니다. 홍석준 기자입니다.
한 달 전 입주를 시작해 현재 칠십여 세대가 이사한 신도청 첫 아파트입니다. 옥상 바닥 여러 곳이 갈라져 있습니다. 균열은 차량 열쇠가 들어갈 만큼 큽니다.
보수한 상태에서 균열이 또 생겼어요. 제가 한 일주일 전만 해도 이건 없었거든요.
균열은 곳곳에서 진행 중입니다. 아홉 개 동 전체 옥상에서 수백 개 넘는 균열이 나왔고, 지하 주차장 바닥도 길게 갈라진 균열이 수십 곳에 달합니다. 집 안으로 들어가면 거실 바닥이 들뜨고 결로에 누수까지 발생한 세대도 적지 않습니다.
법적으로는 십오 일 이내에 하자 보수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아직까지도 하자 처리가 안 되고 있고.
시공사 측은 실내외 기온차가 큰 겨울철 입주 시 하자가 두드러져 보일 수 있다며 인력을 늘려 하자 처리에 속도를 내겠다고 해명했습니다.
콘크리트라는 게 균열이 안 갈 수는 없습니다. 최종 마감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지금 구조 그 보수했던 부분이 좀 많게끔 이제 보이는 건데요. 구조적인 하자는 아닙니다.
도청 신도시 첫 입주라는 자부심이 컸던 주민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합니다.
솔직히 좀 후회를 합니다. 후회를 하고요. 조금 성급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고.
신도시 예천 권역에 내년까지 들어서는 아파트만 여섯 개 단지에 오천 세대가 넘습니다. 주거 여건 또한 도청 신도시의 성공을 가르는 중요한 요소인 만큼 시공과 준공 전반에 대한 예천군의 적극적인 관리 감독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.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.